믿음이 후퇴하면서 되는 일은 전체가 실패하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우리 중생한 순간부터 중생한 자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우리가 중생하기 전에는 의식주의 세상 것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본업에 있는데, 중생하는 순간부터 우리의 본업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해서 그 나라는 하나님 나라다. 하나님 나라의 왕은 하나님이시니 그 나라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신 하나님을 내 마음과 몸의 주인으로, 소유권자로, 사용권자로, 책임자로 모시고 그 의를 구하는 것은 신구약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다. 그 의를 구하는 것은 또 하나님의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늘의 법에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어려움이 있어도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에 우리의 몸의 성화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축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이 식어지면서 하는 일은, 퇴보하면서 하는 일은 사업 성공이나 공부나 기술 연마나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가정생활이나 자녀 교육이나 직장생활이나 교회생활이나 사회생활이나 물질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모두 실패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출세하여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강한 인간의 최고의 권세를 받아 번쩍거리는 직장을 다녀도 인기의 절정의 스타가 되어도 노벨상을 받아도 결국에는 믿음이 퇴보하면서 하는 일은 완전히 실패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믿음이 퇴보하는 것을 예방하고 날마다 날마다 믿음이 전진하는, 첫 아담은 믿음이 퇴보하면서 금하신 실과를 먹고 자기와 자손 만대가 멸망에 떨어진 것이다.
믿음이 전진하면서 하는 일은 모두가 섬깁니다. 베드로는 심방하신 예수님의 만나 퇴보해서 전진의 믿음으로 <coughs> 전환하니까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그물을 던지니까 두 배 채워서 고기가 아주 잡아 경제에 성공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시다 하면서 자체 생활을 이룸으로 천국 성공했다. 예. 이제 내가 부르는 사람을 세라 하면서 주님의 복된 일꾼으로 등용되는 하늘의 스타가 되었다. 그러면 믿음이 계속 전진하면서 하는 노아는 120년 동안 방주를 지음으로 홍수심판에서 구원받았다. 다니엘은 믿음이 전진하면서 소조도로 바벨론에 팔려간 사람이 새 왕조를 섬기는. 그러나 믿음이 전진하면서 계속하니까 사자굴에 들어가서 단 1%도 살 수가 없는데 완전히 사고될 구원받고 그 다니엘을 모함하던 그런 사람들 대신 다 천멸시고 새 왕조를 섬기는 그러한 복된 자가, 요셉은 믿음으로 계속 전진하다가 옥에 들어가는 고난이 있었지만은 애굽 총리가 됐다. 예, 우리는 아주 믿음의 사람과 같이 여러 가지 고난이 있어도 멸시천대 실패를 받아도 우리는 그런 거로 인해서 더욱더 믿음이 발전하고 전진해서 아주 믿음이 전진한다. 에녹은 하나님 믿음이 계속 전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 올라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자꾸 전진해서 믿음이 후퇴하는 이런 요소를 찾아 버리고 날마다 날마다 첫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